네, 여러분, 게임 유튜브 게이머 한강입니다. 자, 오늘은 키리토님과 함께, 아, 잠깐 버튼 찾기를 할 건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 단계다.
아, 몰라, 먼저 가. 뭐야, 이거. 일 단계.
어, 누가 눌렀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뭐야, 들었는데. 어, 뭐야, 왜 안 눌러?
여기다 왜 넣어야지. 여기다 넣어야 된다고.
어!
아!
<laughs>
<laughs> 아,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찾고 있어. 아! 지금 일 대 영이죠. 역전을 할 수 있을까?
너 근데 여, 요거, 요, 요, 내가 볼 때 여기 더 근처에 있는데.
아니.
의심가는 부분만 보시대.
의심 가는 블럭?
응.
어! 의심 가는 블럭!
어디?
<laughs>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세계수가 자라있네. 아, 여기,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디냐? 광산, 아니,
여긴 숲이야, 그냥.
이 단계.
이 단계. 어디 있는 거지?
의심만 되는 곳만 부시라고 했지. 음, 어, 야, 오빠 여기 의심되는 곳 있어.
음,
여기, 장나무, 참나무. <laughs> 오빠 의심되는 게 있어! 다이아몬드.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알겠다고, 알겠다고. 나 죽는다고. 아, 아.
뭐, 물, 어, 죽여버리는 거야?
아, 나 좋은 법을 찾아냈어. <laughs> 일단 이걸 부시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버튼을 딱 떼어내서 저기다 붙이면 되는 거야.
어, 생겼잖아, 이 누가 봐. 아, 밀었는데.
<laughs> 잔머리 그 대박이지.
정말 정말. 여기,
아니, 여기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구멍 속?
뭐, 여기 구멍?
어!
내가, 내가 이거 캐서 확인했어.
아, 그래? 그래, 확인했어?
거기 서 있어.
에이.
물,
오빠, 여기, 여기 다 부시면 나올 거야.
야, 여기 물에, 어떻게 하니?
이제, 이게, 아니, 올려준 거야, 올려준 거야, <laughs> 올려준 거라고.
일단은 그래.
<laughs>
본질이 뭐야?
아니, 여기 세계수가 되게 이상하다니까? 이거랑? 얘 왜 있는지 모르잖아. 어. 어. 그래, 좋았어. 이거를 이렇게 참나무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렇게 쌓아서 올라가는 거야.
나무로 버튼 만들면 되잖아, 노가다.
아.
어?
아, 그, 그렇게 하라는 거였어? 버튼 찾기잖아.
어, 버튼 찾기.
아, 그럼 나무 한 개만 더 부셔봐. <laughs> 아니, 나무 한 개만 더 부셔야 된다고. <laughs> 그만하라고.
뭐 하는 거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의심가는 블럭! 찾았어, 의심가는 블럭. 의심가는 블럭 찾았어.
근데
아, 다시 나무로 바꿔놔. 여기 의심가는 블럭. 일 대 영. 여기, 여기. 여기. 일 대 영이다. 아, 잠깐만.
난, 난, 난 분명 올려줬다.
아이씨!
<laughs> 난 분명 올려줬다.
어, 됐다, 됐다. 일 대 영. 아, 일 대 일. 아이씨. 아, 나, 나 솔직히 내가 먼저 찾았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 <laughs> 내가 먼저 한다고. <laughs> 여기. 땅을 잘 봐야 되네.
우리, 우리, 우리 되게 이런 거 가지고 엄청.
아, 그런 거지. 어, 여기 의심가는 블럭 있어! 오빠. <laughs> 이게, 아, 미안해, 나도.
내가, 내가 이긴다.
<laughs> 안 돼, 안 돼.
내가 이긴다고.
아. 오빠, 나 방법을 찾아냈어. 슬라임 블럭을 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길을 만드는 거야. 위로 올라가서 딱 점프해가지고 가는 거. 어때? 아이씨. <laughs>
아, 긴장. 이번엔 양털로 막아놓고. <laughs>
어, 여기 이렇게 뚫려 있는 거지?
내가 먼저 찾았어.
의심이가.
넌
어, 여기다!
내 거야.
<laughs> 아, 내 거야.
아, 너무 기래.
내가 찾았어. <laughs> 내가, 내가 찾았어. 내 거야, 내 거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아, 비켜.
아, 내 비켜. <laughs> 아이씨. <laughs> 아, 나 진짜 하지 말라고 현실에서 맞고 싶어?
<laughs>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누가 붙였어?
아이씨.
아, 내가 쳤잖아.
<laughs>
아, 나 억울하네.
어?
유아. 아, 요거 도서관 아니야?
아, 찾았고요. 삼 대 일.
나도 좀 찾자!
삼 대 일, 삼 대 일.
나도 좀 찾자!
삼 대 일.
<laughs>
일단 삼 대 일이죠. 너 티피
젖소 말고 오 단계까지 있대, 노다봐.
뭐?
요 오 단계까지 있대. 나도 좀 찾자.
내가 왜?
아, 저기 있는 상자는 뭐지?
T, 티피 키리토.
힌트. 당신이 지나친 어디? 야!
음. 왜? 아, 먼저 가는 게 어딨어, 솔직히 나 죽여놓고!
아니고, 좋은 힌트야!
아이씨.
당신이 지나친 어딘가에.
오빠, 좀 치트 좀 바꾸게 해놔봐.
니 맵이잖아.
오빠, 일단 삼 대 일. 아씨! 아, 진짜.
<laughs> 야, 힌트! 힌트 잘 봐봐.
아, 힌트? 니 당신이 지나친 어딘가에?
발광석 다 켜져 있어, 그래도.
내가 지나친 어딘가에? 아, 오빠.
응?
이건 뭐지? 오, 잠깐만. 나, 오빠, 나 잠깐만. 치트 활성화한 다음에.
힌트, 당신이 지나친 어딘가인데.
내가 갖고 있어. 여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우리가 지나친 어딘가 그랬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다 캐봤는데.
이렇게 가서 지나친 어딘가면. 어차피 오빠.
야, 조합대, 아니.
어차피 오빠가 여기서 찾아도 내가 이기는 거야.
어, 아, 아니긴 하는데, 여기, 여기 어딘가 있을 때.
뭐? 아, 좀 부...
좋아. 켜.
아닌데?
잠깐만.
아닌데? 음. 어, 잠깐만. 지나친 어딘가? 어?
야, 그럼 저 혼자서 엔딩을 좀 보겠습니다.
뭐 찾았어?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 문 좀 열어봐.
잠깐만.
어디 있는지 알려준다고 문 열어!
나 여기 없네? 아, 함정이네, 함정.
문 열어!
뭐?
문 열으라고. 그러다가 처음 끊긴다.
알겠어.
여기. 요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 요렇게 하면 보이더라고.
어디, 어디?
여기,
아, 비켜봐!
여기에 있었어.
아, 거기 있었어? 오빠, 그러,
엔드! 광티엔티 광물수레!
<laughs> 엔딩.
나 살았어, 근데.
<laughs> 오빠 일로 와봐.
왜?
여기, 여기 있잖아. 이렇게 계속
음.
내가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씨.
어떻게 된 건지 알려줘? 아니, 어떻게 된 건지 알려줘?
순간이동 아니다. 음, 순간이동 해가지고 쟁상 플레이.
잠만 서연아. 아, 서연이란다. 서연이는 뭐 제 아는 친구긴 해.
제 여러분, 자, 저 혼자 엔딩을 좀 하겠습니다. 아, 하지 말라고! 자, 그럼 여러분, 빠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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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여기 들어가봐.
어, 왜 또.
여기, 여기 들어가봐.
아니, 아, 빠이, 나, 나 못 들어가잖아!
백구십이, 백구십이 들어가봐.
알겠어.
들어가봐.
어, 어, 뭐 때려줘봐. 그래서 들어갔어. 어, 잠깐만.
아니고.
자, 여러분, 그럼 빠이!